예, 이번 시간에 신명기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저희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넘치는 은혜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고 또 미혹하는 자들 가운데서도 또 교회를 비방하고 성도들을 끌어내려는 그러한 자들 가운데서도 항상 주님의 말씀만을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특히 주님께서 연약한 지체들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의 마음을 지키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더욱 큰 은혜 내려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신명기 사 장 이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사 절까지 보면요. 또한 주께서 너희로 인해 내게 분노하사 내가 요르단을 건너지 못할 것과 또 주 내 하나님께서 내게 상속재산으로 주시는 그 좋은 땅에 내가 들어가지 못할 것을 맹세하셨으므로 나는 반드시 이 땅에서 죽고 요르단을 건너지 못할 것이나 너희는 건너가 그 좋은 땅을 소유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와 맺은 그분의 언약을 잊지 말고 너희를 위해 주 네 하나님께서 네게 금하신 대로 어떤 새긴 형상이나 어떤 것의 모습도 만들지 말라. 주 네 하나님은 태워버리는 불이시요 곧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라. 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나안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그곳에 들어가 살 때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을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결코 새긴 형상이나 어떤 것의 모습도 만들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숭배하기 위해서 형상을 만드는 행위는 어떤 변명을 하더라도 결코 용납될 수가 없습니다. 이십오 절, 내가 그 땅에서 자식들을 낳고 자식들의 자식들을 얻으며 너희가 오랫동안 살아남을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새긴 형상이나 어떤 것의 모습을 만들고 주 네 하나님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분의 분노를 일으키면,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면 가나안에서 평화롭게 오래 살 수 있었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이스라엘은 스스로 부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부패하도록 미리 정하신 것도 아니고 부패하도록 유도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서 스스로 부패합니다. 사람이 부패한 책임은 하나님이 아닌 부패한 자신에게 있습니다. 죄를 누군가 지으면 그 죄에 대한 책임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있다는 거예요.
예, 이십육 절. 내가 이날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를 대적할 증거로 삼나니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가 소유할 땅에서 너희가 끊어져 곧 철저히 패망할 것이요 그 땅에서 너희 날들을 길게 하지 못하고 철저히 멸망하리라. 예, 이 말씀의 이유가 바로 이십사 절입니다. 주 내 하나님은 태워버리는 불이시요 곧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은 우상에게 결코 자기의 영광을 주지 않으실 겁니다. 주님은 우상 숭배를 하는 자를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은 사랑이라고 말할 때 단순히 감정을 의미하죠. 세상에서는 사랑이라는 말을 누군가와 나누는 어떤 교감이라는 의미로 주로 사용을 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사랑은 자신을 상대방에게 완전히 내어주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서로 자신을 상대방에게 완전히 내어주는 것이 사랑하는 관계인 거예요. 그런데 한쪽이 마음의 일부를 다른 대상에게 둔다면 그것은 상대방의 질투를 유발하게 되죠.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존재를 사랑한다면 당연히 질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일 남편이 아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데도 질투하지 않는다면 그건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는 게 아니죠. 반대도 마찬가지죠. 남편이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를 사랑하는데도 질투하지 않으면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또 아내가 다른 남자를 사랑하는데 남편이 질투하지 않으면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질투가 나쁜 것이라고 하지만 성경은 질투가 좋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내가 남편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남편이 다른 여자를 사랑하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질투는 사랑의 일부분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순수하고 완벽한 사랑으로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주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않으면 그것이 주님의 질투를 유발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질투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실 수 있겠나요? 저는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도 제가 그를 사랑하는 것처럼 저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상대방을 온전히 사랑하면 그 사람도 저를 온전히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조금도 지나친 요구가 아니죠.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질투를 하시느냐고 의아하게 생각하는 이유는요, 사랑이 무엇인지 온전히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해 본 적이 없는 겁니다. 아이를 사랑하는 사람은 아이가 온전하기를 바랍니다. 아이 그 자체로 온전하기를 원해요. 만일 누군가가 아이를 납치해 간다면 그것을 결코 참지 못하고 반드시 아이를 되찾아 오려고 합니다.
아이가 납치당하면 온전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질투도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하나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다른 거짓 신을 사랑하면 질투를 하시고 잘못된 관계를 파괴하셔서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돌아오게 하겠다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질투하시는지가 이십칠 절부터 나와 있죠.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이렇게 되어 있죠. 또 주께서 너희를 민족들 가운데로 흩으실 터인데 주께서 너희를 인도하여 가게 하실 그 이교도들 가운데서 너희가 수적으로 적게 남을 것이며 너희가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들 곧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고 냄새도 맡지 못하는 나무와 돌을 섬기리라. 이스라엘 민족이 갈대아인들의 신을 숭배하면 주님께서는 그들이 갈대아로 끌려가 노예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의 신을 숭배하면 주님께서는 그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 느부갓네살 밑에서 종노릇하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잘못된 신을 숭배하는 이스라엘이 지쳐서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돈을 사랑하는 자들도 같은 방식으로 다루실 겁니다. 마음이 돈에 이리저리 치여 지치게 하셔서 주님을 결국 찾게 하실 겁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러한 사실을 모르면 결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일본인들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중국인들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죠. 독일인이나 러시아인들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본인이나 도, 중국인이나 독일인이나 러시아인을 다 한결같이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 사람 싫어하지만 뭐 역사적인 것, 것 때문에 또 대만 사람들은 일본 사람 좋아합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일본 사람들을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중국인이나 독일, 러시아 마찬가지예요. 어느 민족이든 간에 그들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한국 사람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전 세계에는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경우는 완전히 다르죠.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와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싫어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현상을 허락하신 이유는 그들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이십구 절, 그러나 만일 내가 거기서 주 내 하나님을 찾으면, 즉 내 마음을 다하고 내 혼을 다하여 그분을 찾으면 그분을 만나리라. 유대인들이 갈대아로 끌려갔을 때 그들은 그곳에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때는 돌아왔습니다. 갈대아와 바벨론의 차이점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다니엘서 구 장에서 자기 민족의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하는 겸손하고 아주 진지한 기도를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고레스를 일으키셔서 유대인들을 풀어주, 주시게 하고 풀어주게 하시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올린 기도에 이 문제에 관해서 미리 주님께 간구했기 때문이죠. 물론 솔로몬도 이 신명기 사 장을 인용해서 기도한 것이었죠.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에는 항상 응답해 주셨습니다. 예, 계속해서 삼십 절. 내가 환난 중에 있어 이 모든 일들이 내게 닥칠 때 곧 마지막 날들에 내가 주 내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면. 이 말씀은 마지막 날들, 즉 대환란에 관한 것입니다. 문맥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자손에 관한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내가, 즉 너는 교회나 그리스도인 개인이 아닌 이스라엘 자손을 의미합니다. 저는 유대인이 아님에 정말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결코 대환란을 통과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환란을 통과할 것이고요. 환란 중에 주님께 부르짖을 것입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쓰셔서 유대인들을 꺾으실 것이고요. 결국 유대인들은 회개하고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예, 계속해서 삼십일 절. 주 내 하나님은 긍휼이 많은 하나님이심으로 그분께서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친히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그들에게 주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이스라엘 자손은 대환란 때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부르짖을 것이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그들을 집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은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이러한 예언을 모형으로 아주 잘 보여주고 있죠. 탕자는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세상을 방황했습니다. 그가 세상에서 고통을 당하다 자기 죄를 시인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밖에 나와서 그를 기다리고 계셨죠. 아버지는 탕자를 보고 잃어버린 아들을 찾았다며 기뻐했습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뜻을 어기고 집을 나, 나갔었지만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죠. 아버지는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기 때문에 회개하는 아들을 넘치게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 탕자의 비유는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많이 인용하기도 하죠. 뭐 그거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충분히 그렇게 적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교리적으로는, 어, 예언적으로는 이스라엘 민족에 관한 것입니다. 이 탕자의 비유는 이스라엘 민족의 과거와 현재, 미래의 역사 그 자체입니다. 그들은 대환란 때 다른 거짓 신들에 대한 호감을 모두 버리고 참 하나님인 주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들은 대환란 때 이 세상의 부귀와 쾌락이 모두 헛된 것임을 인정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그들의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시고 발에 신발을 신겨주시며 살찐 짐승을 잡아서 잔치를 여실 것입니다. 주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지만 동시에 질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것이 싫다면 그분이 여러분을 향해서 질투하시게 하지 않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첫째 자리에 두고 섬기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예, 계속해서 삼십이 절. 이제 내가 있기 전의 날들, 곧 하나님께서 사람을 땅 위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의 지나간 날들에게 물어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물어보라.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사람들이 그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백성이 너처럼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살아남은 적이 있느냐? 성경에는 무신론자가 없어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육 장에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때 그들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서 말씀하실 때에도 심판하셨죠. 창세기 십팔 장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때도 사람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어, 어떤 백성이 너처럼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살아남은 적이 있느냐? 이 말은요, 모세, 어, 모세가 한 말이죠. 이러한 사실을 염두에 두고 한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면 항상 심판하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살아남았잖아요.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신명기 사 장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말씀하기 위해서 나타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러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타나셨을 때 항상 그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나타나셨어요. 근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실 때에는 그들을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시기 때문에 경고하시기 위해서 나타나신 거죠. 예, 계속해서 삼십사 절. 혹은 주 너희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너희를 위해 너희 눈앞에서 행하신 모든 것에 따라 하나님께서 친히 가셔서 자신을 위해 시험들과 표적들과 이적들과 전쟁과 강력한 손과 뻗은 팔과 큰 공포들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의 한가운데서 취하신 적이 있었느냐. 그것을 내게 보여주신 것은 주 그분은 하나님이시오 그분 외에 다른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어려움을 당하도록 하셨지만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와 부르짖으면 구출해 주셨습니다. 물론 삼십사 절도 예언적으로는 미래에 있을 대환란에 관한 것이죠. 대환란의 목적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큰 고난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을 바로 잡으실 것이고요. 또 주님을 찾도록 하실 겁니다. 이게 대환란의 목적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유대인들을 집으로 돌아가도록 도와준 이방인들에게는 상을 주시고 그들을 돕지 않으면 그 사람들에게는 벌을 주시는 겁니다.
예, 계속해서 삼십육 절, 삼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분께서 내게 교훈을 주시려고 하늘로부터 나오는 자신의 음성을 내가 듣게 하셨으며 땅에서는 자신의 큰 불을 내게 보여주셨으므로 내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분의 말씀들을 들었느니라. 그분께서 내 조상들을 사랑하셨으므로 그들의 뒤를 이은 그들의 씨를 택하시고 자신의 강력한 권능으로 친히 보시는 가운데 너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시며 너보다 더 크고 더 강력한 민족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 그것을 네게 상속재산으로 주려 하셨는데 이 그 일이 이날 드러난 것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이날 너는 위로 하늘에서와 아래로 땅 위에서 주 그분은 하나님이시요 그분 외에 다른 자가 없는 줄을 알고 그것을 마음속으로 깊이 생각하며. 예, 삼십오 절에서도 하나님 외에 다른 이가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삼십구 절에서도 반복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자가 없다고 명백하게 말씀합니다. 누군가는 이것이 편협한 주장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건 명백하게 성경이 선포하는 진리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신으로 섬길 수는 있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다른 신을 발명하든 발견하든 상상하든 그건 개인의 자유겠지만 성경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사십 절 그런 까닭으로 너는 내가 이날 네게 명령하는 그분의 법규들과 그분의 명령들을 지키라. 그러면 너와 네 뒤를 이을 네 자손들의 일이 잘 되고 주 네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가 네 날들을 깊게 길게 하리라 하니라. 예, 여기서도 율법의 목적이 드러납니다. 율법의 목적은 혼의 구원이 아닙니다. 율법은 혼의 구원과는 거리가 거의 관계가 없어요. 혼의 구원과는. 율법은 유대인들이 약속의 땅에서 오랫동안 편안하게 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과 관련이 있어요. 이것이 율법의 본질적인 목적이에요. 혼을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혼의 구원에 교리를 가르치는 것들에 어떤 모형은 들어있어요. 율법에. 그렇죠. 율법은 예수님의 모형이죠. 예수님은 혼을 구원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혼의 구원의 모형은 율법에 들어있지만 혼의 구원에 관한 직접적인 말씀은 율법에 없다는 겁니다. 율법은 한 민족이 한 영토에 세워진 국가에서 오랫동안 평안하게 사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예, 어떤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율법 시대라는 것은 성경에 없습니다. 저도 세대주의자예요. 전천년주의자고요. 세대주의자들 중에서는 뭐 율법 시대, 은혜 시대, 교회 시대 이런 걸 나누는 분들이 있는데 뭐 편의상 그렇게 부를 수는 있지만 교리적으로는 틀린 표현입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율법 시대가 시작되어서 예수님의 부활 이전까지 지속된다고 가르칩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는 은혜 시대가 또 시작된다고 가르치죠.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시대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시기는 특정되어 있지만, 출애굽기 이십 장이죠. 하지만 율법이 끝나는 시기는 특정되어 있지 않아요. 없어요, 그런 시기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영원히 주셨습니다. 율법은 끝이 없어요. 이게 바로 방금 제가 인용한 말씀이죠. 그런 까닭으로 너는 내가 이날 네게 명령하는 그분의 법규들과 그분의 명령들을 지키라. 율법이죠. 그러면 너와 네 뒤를 이을 내 자손들의 일이, 이스라엘이죠, 잘 되고 주 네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율법을 잘 지키면 영원토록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가 내 날들을 길게 하리라. 가나안 땅에서 영원토록 편하게 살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율법을 잘 지키면. 혼의 구원과는 관련이 없어요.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영원히 주셨기 때문에 여기서 영원토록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성경에 의하면 율법 시대는 결코 끝이 없어요. 은혜 시대도 어느 특정한 시기가 아닙니다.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모든 시대가 은혜 시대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어느 시대에 누구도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의할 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실 때에는 항상 민족적으로 선택하십니다. 구원에 있어서는 어느 누구도 개인적으로 선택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민족으로 선택받은 것이지 개인이 창세 전에 예정된 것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유대인들도 하나의 민족으로 선택받아서 예정된 것이지 개개인의 이스라엘 사람이 선택받거나 예정된 것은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 개인과 언약을 맺으신 것이 아니라 민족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이스라엘 민족은 결국 가나안에 들어가서 영원히 거할 겁니다. 이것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유대인 개인은 가나안에 들어가 영원히 거하지도 못할 겁니다. 개인의 영원한 운명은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민족의 영원한 운명은 정해져 있습니다. 개인의 영원한 운명은 개인 스스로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회개하라, 그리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죄를 지어서 지옥에 가게 된 사람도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영원히 구원받은 겁니다. 주님의 선택과 예정은 항상 민족으로서의 이스라엘과 교회에 관한 것이지 개인에 관한 것이 아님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보존되지만 개인은 보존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보존이 약속된 민족에 속한 개인에게도 회개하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민족이 보존되는 것과 그 민족에 속한 개인이 보존되는 것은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어, 로마서 십일 장에도 나와 있죠.
로마서 일 장에서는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래서 지옥에 가야 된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그 다음엔 지옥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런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에서 거기서에 대해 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로마서 십일 장 전체를 다 살펴보지는 않을 겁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은 기록된 바 시온에서 구출자가 나와 야곱에게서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는 것을 치워버리리니 내가 그들의 죄들을 제거할 때 이것이 그들을 향한 내 언약이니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 관하여는 그들이 너희로 인해 원수들이지만 선택에 대하여는 그들이 조상들로 인해 사랑받는 자들이니. 제가 방금 얘기한 것과 정확히 일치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조상들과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겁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에 속한 개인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원수가 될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은 결국 민족적으로는 영원히 약속의 땅에 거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에 속한 개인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서 지옥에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를 주실 당시 이스라엘은 민족적으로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들이지만 개인적으로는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칼빈주의자들은 이러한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선택받은 그룹에 속해 있으면 개인도 예정된 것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로마서 구 장 칠 절 팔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한 그들이 아브라함의 씨라고 해서 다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이라. 이게 바로 그 말입니다. 아브라함의 씨, 아, 이스라엘 민족이죠. 그렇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분께서 이르시기를 이삭 안에서 네 씨가 부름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즉 육체의 아이들인 자들, 이들이 하나님의 아이들이 아니요 오히려 약속의 아이들이 그 씨로 여겨지느니라. 이스라엘 민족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다 약속의 아이들인 것은 아닙니다. 이것이 창세기에서도 야곱이 하나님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새로 받고도 그가 주님을 신뢰하지 않을 때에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여전히 야곱이라고 불린 이유예요. 야곱은 주님을 신뢰할 때만 이스라엘이라고 불렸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다 이스라엘이 아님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예, 다시 신명기 사 장으로 돌아와서 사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때 모세가 요르단 이쪽 곧 해 뜨는 쪽에서 세 도시를 구별하였으니 이것은 과거에 미워한 적이 없이 알지 못하는 가운데, 실수라는 거죠. 자기 이웃을 죽인 자가 거기로 도피하게 하려 함이며 그가 이 도시들 중 하나로 도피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즉 이 도시들은 광야 곧 루벤 족속에게 속한 광야 지방에 있는 베셀과 갓 족속에 속한 길르앗에 있는 라못과 므낫세 족속에게 속한 바산에 있는 골란이라. 예, 우리는 앞서 성경 강해를 할 때 이 도피 도시에 대해서 살펴봤죠. 도피 도시는 예수님의 모형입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도피도시로 피해야 살 수 있는 것처럼 모든 죄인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분의 십자가 대속을 믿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사십사 절부터 끝까지 보겠습니다. 사십구 절까지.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앞에 둔 율법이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온 뒤에 모세가 그들에게 말한 증언들과 법규들과 판단의 규범들이 이러한데 이것들은 요르단 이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 즉 헤스본에 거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땅에서 그가 말한 것들이니라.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온 뒤 그를 쳐서 그의 땅과 또 바산 왕 옥의 땅을 소유하였는데 이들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으로 요르단 이쪽 곧 해 뜨는 쪽에 거하였으며 그 땅은 아르논 강둑 옆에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즉 헤르몬 산까지요 요르단 또 요르단 이쪽 곧 동쪽의 온 평야 즉 비스가 샘 밑에 있는 평야의 바다까지니라. 예, 이스라엘의 미래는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에 속한 개인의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개인의 미래는 마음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에 달려 있어요. 민족의 영원한 운명은 정해져 있지만 개인의 영원한 운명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으로 태어나 지옥에 가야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영원한 운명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운명을 하늘나라로 바꿀 수 있어요. 어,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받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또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있어요. 이러한 사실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영원한 생명이 주는 즐거움과 구원의 기쁨을 이 세상에서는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 자체는 잃어버리지 않지만 구원의 기쁨과 구원의 확신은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는 서로 다른 종류의 언약이 나오지만 큰 원칙은 동일합니다. 세상과 민족의 운명은 바꿀 수 없지만 개인의 운명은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원칙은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신명기 사 장을 세 번에 걸쳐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